똑똑똑. 시끄러워. 우운스 왔어요, 우운스. 영상 봐야죠. 어, 목매. <laughs> 짠! 어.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보상작용이에요.
네, 보상작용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보상작용 지난번에 얘기했던 두 부위, 세 가지 얘기할 거예요.
맞습니다.
총 어깨, 골반, 골반 해서 들어갈 거고요. 우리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어깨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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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급해 빨리 빨리
자, 어깨. 자, 우리 어깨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먼저 우리 박코치님께서 잘못된 자세를 좀 보여주실 거예요. 자, 한번 보여주실까요?
떠! 야!
잘하시네요. 자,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렇게 어깨가 우리 하강으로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하지 못하고 무게를 들어올 때 어깨가 위쪽으로 상부승모근이 조금 이렇게 쓰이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어깨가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하부 쪽에서 잡아주는 광배근이 충분히 작용하지 못해서 등이 더 말리기가 쉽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어깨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깨를, 무게를 받는 어깨 위치가 몸에서 더 멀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게 무게가 앞으로 쏠리니까 내 몸은 더 뒤로 가려고 하겠죠. 그러면서 등이 더 말리게 되는 이게 연관돼서 계속 연결고리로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잘 하려면 어깨를 잘 밑으로 이렇게 잘 누르고 있어야겠죠. 자, 그걸 누르기 위해서 우리 밴드를 이용해서 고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해요 빨리.
자, 잡아주세요. 밴드를 통해서 바가, 바가 내 몸에서 멀리, 머리 쪽으로 멀리 끌려가게끔 만들고요. 그걸 잡아서 내 아치 있는 데 위로 잡아 당겨서 원래 당기려고 하는 위치에서 유지하는 거예요. 이 상태만 잡아놔도 여기 광배 쪽에서 잡는 힘이 더 커지고 날개뼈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놓는 힘이 더 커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힘을 끝까지 유지하시면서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돼요. 올라보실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상부근의, 상부 승모근의 활성도를 낮출 수 있고 하부 쪽에서 견갑골을 내리는 힘을 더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올려보세요. 네, 이렇게 하면 등 쪽에서 가는 힘이 더 견고하게, 견고해지기 때문에 무게를 더 들어올리는데도 훨씬 더 수월하게 들어올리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 자, 이렇게 해서 어깨가 끝났고, 자, 그 다음 뭐예요? 골반! 자! 짠! 죄송합니다.
어우, 민망입니다. 어우, 어우, 민망해. 자, 어깨편 잘 보셨나요? 아, 어깨편에 이제 나오는 보상작용도 잘 연습해 주시고, 지금 여기선 골반이에요. 옆에 조코치님이 안 좋은 자세 먼저 알려드릴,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보여주시죠. 보시면 여기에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허리가 지금 과신전돼서 올라오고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교정보다는 간단한 패턴 훈련으로 이 훈련을 한, 아, 이 교-, 여기를 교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음, 나무 막대기, 곤봉 같은 긴 나무 막대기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왜 자꾸 멀리 가요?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세 포인트에 대실 거예요. 나무 막대기 뒤통수, 몸통, 등 쪽이죠. 그 다음 꼬리뼈 여기에 대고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 포인트, 세 포인트가 절대 떨어지지 않게 데드리프트를 하시는 거예요. 되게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안 그러면은 그 전에 안 좋은 습관들이 나와서 이 패턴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집중해 주셔야 돼요. 이 여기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떨어지지 않는 게 보이시나요? 어. 요 세 포인트를 아주 천천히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떨어지지 않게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적게는 오십 번, 많게는 백 번 정도 해주셔야 전에 안 좋은 습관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안 좋은 패턴을, 어, 안 나오게끔 연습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맞아요? 뭐예요? 또 어디에요?
골반. 또 골반이지 뭐.
<laughs> 골반이지 뭐.
가시죠.
자, 하나, 둘, 셋, 받아라!
네. 자, 혼자 나왔습니다. 마지막 골반이고요. 이번에는 아까 전에 내려갈 때 골반이 이렇게 말렸던 게 아니라 올라올 때 이렇게 둥글게 말려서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이렇게 말려 올라오는 게 아까 전에 숄더 패킹, 아니 광배근을 뒤쪽으로 잘 잡아놨는데도 말린 현상이 계속 여기 아래쪽에서 일어난다고 하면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못 쓸 확률이 있어요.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잘 못 쓴다는 거는 여기 힌지 조인트를, 힙 힌지를 잘 못한다는 얘기랑 같거든요. 이거를 운동으로 어떻게 활성화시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코치님 출동! 아, 요란해. 밴드를요, 우리 고관절이 딱 접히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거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조금만 더 나와주시고요. 됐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 데드리프트 동작을 그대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내려가 보실까요? 밴드가 나를 잡아당기는 느낌 그대로 뒤쪽으로 끌려가듯이 접어서 내려가시고요. 올라오실 때가 중요해요. 이때 여기 밴드를 그대로 밀어내면서 앞으로 밀고 올라오셔야 돼요. 올라오세요. 네, 이렇게 올라오실 때 처음부터 엉덩이 근육을 같이 해서 앞으로 쭉 밀고 나오는 느낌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이게 아니라 엉덩이를 잘 못 쓰게 되면 올라올 때 등 먼저 가볍게 말아서 위로 올라온 동작이 나오게 되거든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실까요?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이 부분을 앞으로 쭉 밀어서 힘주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기립하실 때 허리를 과도하게 꺾으실 필요는 없어요. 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골반 여기까지 끝!
이렇게 해서 데드리프트의 보상작용은 <laughs> 어, 맞아.
까지 네, 보상작용 세 가지까지 모두 다 알아봤어요.
맞아요.
어때, 좀 도움이 되시는 것 같나요?
아, 도움이 되셔야 될 텐데.
보상작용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그렇게 방치해두면 나중에는 혹시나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분명히 뭐 앞서, 앞에서 이게 한편 한편 할 때도 얘기는 하긴 했지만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가능한 한 빨리 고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편은 뭐예요? 다음에 다음 편이 아니지.
다음 편은 바로 그거!
바로 이어서 갈 건 뭐예요?
그거!
그거? 그거 뭐야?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뭔데?
이렇게 그 저돌적인 거!
저돌적인 거야? 앞으로 튀어나갈 것 같아.
어, 그런 거!
어.